라고 그냥 식구들을 힘들게 하네. 박수 소리와 함께 사 샤라라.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 어허허 어허허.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무엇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박수! 좋다. 주주주주주주르르 시방부터 뛰어. 감사합니다. 앞만 보고 뛰어 저라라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감사합니다. 그래 한때 삶의 무게 견디지 못해 긴 세월 방황 속에 청춘을 묻었다. 어허허 어허허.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무엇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지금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속절없는 세월 탓해서 무엇해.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인 것을 시방부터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샤라라. 아니.
웬일이냐 진짜. 진짜 어저께 저녁에 온 사람은 사람도 아니네. 그 새끼들은 진짜 여기 온 사람, 여기 오신 분이 진정, 오늘 오신 분이 진정 사람이다. 야, 앵콜 당연히 앵콜이지. 야, 기분 좋으니까 메들리로 때려버려. 그냥 메들리로. 아이고 진짜. 하기야 우리의 개고생이 여러분들의 즐거움이요, 그지? 진짜 엿 먹는 모습이 오늘따라. 어머, 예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예, 아이고 고마워요. 집구석 거덜나갔다. 야, 한 방에 두 장씩을 주네 세상에. 그러니 아니 선글라스 껴갖고 색깔을 구별을 못한 거예요. 저 옆에 내가. 안 그러면 이렇게 5만 원짜리 두 장을 한 번에 죽었어? 그래, 지금 선글라스 껴서 그런 게. 선글라스 꼈었지요? 안 꼈어? 지금 눈깔이 찌끈해서 그런가? 색깔을 구별을 잘 못하네. 색맹인가? <laughs> 사실은 감기가 걸려가지고 아침에 또 코코 이비인후과인가? 거기 갔다 왔더니 나보고 오늘은 좀 말도 하지 말고 이 노래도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 각설이라 소리는 못 하겠대요. 그래서 내가 저 큰 무대가 이따 노래 부르러 올라간다 그랬더니 돈을 돌려주리야. 그냥 돌려주고 오늘은 노래를 하지 말라 그래. 어떻게 각설이라고 할 수가. 이 인물에 각설이 할 인물은 또 아니잖아. 그래서 그 말은 내가 못했는데 이비인후과 가서 주사 한 대 맞고 조금 낫네. 그래도 요즘에 환절기라 그런 거 봐. 낮에는 이렇게 덥잖아요. 실컷 뛰고 나면 싹 젖어. 저녁엔 추워. 그러다 보니까는 희한하게 목구멍 아프지, 콧구멍 아프지, 이상한 구멍이라는 구멍은 다 아프네. 네? 왜 웃고 그래? 구멍이라는 구멍은 다 아프다니까. 눈구멍, 콧구멍, 입구멍 뭐 있잖아. 왜 구멍 많잖아 우리들은. 남자들이 모르는 구멍도 또 있고. 그래. <laughs> 어저께 아니 저기 뭐야 그저께는 내가 이제 대전에 그 몸살이 나서 병원을 갔어요. 그랬더니 어떤 아버님이 연세가 86을 잡섰다 그러는데 막 이렇게 눈탱이가 시퍼렇게 해갖고 오셨더라고. 그래서 아이고 이렇게 살 걸음도 이렇게 이러고 걸으셔. 아버님은 넘어지셨나 봐요. 아니래야. 왜 그렇게 다치셨어요? 그랬더니 마누라가 아침에 때렸대. 때렸대. 왜 그러냐니까 눈 떴다고 때렸대. 조금 그 아버님하고 대화를 진지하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조금 있으니까는 더 연세 드신 아버지가 또 그 양반은 아버지는 한 5군데를 붙이고 오셨더라고. 곧 쓰러지게 생겼어. 근데 아버지는 진짜 넘어지셨나 봐요. 그랬더니 아버지는 또 맞았대요. 아버지 왜 맞았어? 아버지는 이렇게 연세 드셨는데도 누가 때려요? 그랬더니 마누라한테 맞았대요. 왜 그러냐니까 다른 친구들은 다 산에서 자는데 여보 당신은 왜 집구석에서 자냐고. 이거 안 죽었냐 이거요. 안 죽었냐 이거요. 이건 평소에 마누라들한테 잘해. 이런 데 나와서 각시들이 연 먹고 싶다 그러면 사주고 그렇게 해야지. 다방 미스금 똥구멍에다 백날 쳐넣어봐라 진짜. 마누라한테 나중에 구박이나 맞지. 그치? 뭐 엿 사주니까 얼마나 이쁘게 엿같이 잘 먹냐.
<laughs> 엿은 엿같이 먹어야 돼. 안 그래요? 아유, 오빠도 내가 꼴 보니까 내가 진짜 각시한데 나중에 구박좀 맞게 생겼다. 그 저기 탤런트 그 누구냐, 그 누구같이 생겼어. 하여튼 예, 야물딱지게 생겼네. 예, 쌈 좀 잘했겠군. 근데 이거는 안 되더라요. 내가 해보니까. 자꾸 남자들은 아침에 일어나면 10분씩 운동 삼아 연습을 해. 거기 저 기둥 있잖아. 집에 가면 기둥. 그 거실 옆에 기둥에다 대고 연습 이렇게 해. 아, 안 하니까 이거 오빠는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돼. 이렇게. <laughs> 거기 있지. 그 저기 울어라 기타주라고 그 두 개 연속으로 한번 가자. 응. 그래도 아침에 아까 저기 전번에 질레품바님 이것저것 팔았잖아. 근데 나는 즐겁게 한번 딱 쌈박하게 해드리고 공연자가 뒤에 많잖아요. 아까 우리 단장님 솔직히 이분은 자기가 사장이라 뭐 팔으려고 조금 해서 고개 얄미워서 그렇지 공연은 진짜 잘해. 공연을 위주로. 응. 청와대를 초청받아갔다고? 거기 갔다 온 거요? 이 새끼 뻥도 진짜 잘 까네. 영동에 뭐 버섯축제 무대 뛰고 왔다며. 근데 돈을 못 받아오면 가나만 하지. 예, 이 새끼가 사장이에요. 혹시 사장 죽이는 약은 없지요? 응? 그래야지 우리가 사장을 해먹는데. 자, 메들리로 어르신들도 많이 계시니까 야, 두 곡을 딱 쌈박하게. 여러분들은 손머리 위로, 머리 위로. 이런 거 안 따라 하려면 집구석에 가서 연속곡 재방송들이나 봐. 뭐하러 나왔어? 내가 돈을 달리해 뭐를 달리해. 손머리 하셨어. 그래도 안 따라하네. 아이고. 자, 박수 칠 준비야 이게. 음악이 나오면 냅다 두드려 팬다. 실시 음악 주시고 가자. 올리고 박수. 아시고 치리리 치리랄라리라서 치리리리랄라리라리라서서서 낯설은 타향 땅에 그날만 들처녀가 웬일인지 나를 많이 못 잊게 하네. 기타 줄에 싫은 사람 쓰레기 사랑 울어라 시럽게 나의 기타여. 박수 치면서 어머나, 어머니가 돈을 다 주시네. 아이고, 감사드려요. 이 큰 돈을 주시고 고맙습니다. 잠자리 다리다리 지리리찌찌리 밤마다 꿈길마. 감사합니다. 그림자의 초록이 떠오르는 고맙습니다. 아롱아롱 그 모습 어머나 고맙습니다. 얼씨구 기타줄에 실으신세 유랑여성이 울면서 우리 마누라요. 알았어요. 그렇지. 지아버지 고마워. 대신해서. 자, 울고 넘는 박다씨. 우리 마누라야, 우리 마누라. 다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 시리리리리리리 천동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 니마 모랑여 저보리. 감사합니다. 위에 천구려 왕건이 시분진들 고개마다 부비가 울었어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 박수! 어머나 어머나 감사드립니다. 디리리리리 부엉이 푸는 산고 나를 어머나 왜 이렇게 많아요? 고맙습니다. 돌아오는 기약이나 고맙습니다. 피로 가서 도토리 목을 싸서 허리춤에 달아주면 아, 자꾸 우는구나. 박달재 금분이. 아버지 대가리 좀 치워봐. 나 돈 받아오고. 야, 가만히 있어봐. 오늘 뭔 일이야 이거 지금. 어머나. 아이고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예예. 예. 에? 대가리를 치우라고 내 돈 받으러 가거든요. 근데 아, 관광 메들리? 아이고 씨, 관광만 내가 뭐 기계냐 틀면 나오게. 나도 숨 좀 쉬어야. 예예. 어머나 어머나 오늘 웬일이냐 희한한 이거. 어저녁에요 제가 꿈을 희한한 꿈을 꿔갖고 내가 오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주신 모든 우리 여성분들은 저녁에 멋있는 남자 만나서 한 번씩 하시기 바랍니다. 할 때 잘해야 돼. 괜히 임신된다. 임신돼. 어저녁에 왜요? 아휴 저 새끼는 장구를 안 치고 누가 지갑 여나 그것만 쳐다보나 봐. 확실히 사장은 틀리다. 뭐를 해도 내 막 눈가를 돌리는가 봐. 나는 잘 못 보니까 네가 봐가지고 얘기 좀 해줘. 응. 어저녁에 이제 꿈에 아, 기분이 참 안 좋더라고. 저는 굉장히 이게 제가 충청남도 금산군 추부면이 고향이에요. 근데 이제 예, 굉장히 조신하게 태어났어. 내가 조신하게 진짜로 엄청 조신하게. 근데 꿈을 희한한 꿈을 꿨어. 예예예. 예, 고마워 오빠. 백세 인생 한번 부르라고? 예, 부르는 거 부르는데 반말로 지랄이냐? 아니 불러주세요. 그러면 이쁘잖아. 백세 한번 불러. 조금 무섭게 생겼어. 불러줘야 되겠네. 조금 이따 불러줄게 오빠. 11시 40분에. 이제 꿈이 뭐였냐면 외간 남자 거시기를 만지는 꿈이야. 응, 꿈에. 근데 그게 돈 들어오는 꿈인가 봐. 근데 만지기는 만졌는데 시집으로 쬐깐해서 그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게 그냥 만졌네. 꿈이 하여튼 시지부지 그랬었어. 어? 꿈 아니여? 네 거 만지고. <laughs> 어? 아, 삼식이가 언니 거요? 저 언니 알아? 이 새끼 바꾼 아이 갑자기 얼굴 빨개지는 거 보니까 얼레리 꼴레리. 얘 거 찍은 거 알았네 그럼? 어, 제일 찍어 남자들 중에서. 네. <laughs> 저 오라버니가 백세 인생 해달라는 거 조금 이따 해줄게. 어디 가셨어? 예, 조금 이따. 바쁘면 가도 돼야. 10,000원 줬으니까.